예방을 위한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조치 제한되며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동해요, 동해.
안녕.
부과됨을 알려드립니다.
유튜브 맨날 나오는 애.
Oh yeah.
저희는 또 오늘 술 약속이 있기 때문에 술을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목소리 작아지세요?
뭔가 맨날 술 먹는 사람 같잖아.
맞잖아. 없어.
저희는 이제 지금 인생 네컷을 찍고, 이제 바로 기차를 타고 애들을 만나러 가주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엄청 많이 길었죠? <laughs>
인생 네컷만 찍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숨 참고.
Love die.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사람 엄청 많네요.
사람 엄청 많은데?
오늘 왜 이렇게 많지?
토요일이어서?
아, 그런가?
야! 신발 산 거 자랑하기. 어? 그러니까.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엽죠? 안녕. 마스크 벗을까? 야. 야, 추워. 이제 지하철 타러 가야지. 저희는 지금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시끌벅적해. 아, 벌써 지친다.
이러면서 우리 또 술 잘 먹잖아.
그니까.
<laughs> 이게 킹받아.
이래놓고서 술 잘 들어가는 게 킹받아.
그니까. 또 술 먹으면 야, 맛있죠! 이러면서 먹을 거면서.
저희는 이제 지하철 타고 바로 역 가서 표 끊고 그다음에 바로 조금만 기다리다가 기차 타고 갈 것 같아요.
시간 빨리 간다고.
근데 오늘 좀 시간 빨리 가긴 해. 벌써 3시야.
왜냐면 우리가 준비를 늦게 했거든.
아니야, 내가 늦잠 자서 그래.
근데 그건 맞아.
지하철역에서 노숙한 소감이 어떠세요?
빨리 나가고 싶어.
나도.
아, 피곤해. 지하철이 오긴 하겠죠? 오긴 하겠죠? 드디어 지하철이 왔어요. 드디어 지하철이 왔어요. 왔다고. 지하철 왔다고.
아, 사람 개 많아.
그러니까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지하철에서 내려가지고 역으로 갈 겁니다. 저희 기차 시간이 4시여가지고 시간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주변에 있는 카페에 가서 시간 보내다가 기차 타러 갈 것 같아요. 추워. 어?
감자탕 맛있겠다.
아니, 저희 카페에 갈 건데 시간이 진짜 너무 애매해서 카페도 못 갈 것 같아요.
못 가.
4시 차인데 지금 3시 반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직 여기 도착도 안 해가지고 도착하고 표 끊고 이러면은 4시 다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지금 여기 도착했고요. 이제 표를 끊을 거예요. 그렇죠?
네.
오랜만에 내 고향을 가는 거야.
아니, 고데기는 또 풀렸어.
나도 풀렸어. 아, 결국엔 카페에 가기로 했어요. 저희는 여유로운 커피 한 잔을 하면서 기차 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따가 그러면은 도착하면은 바로 술집 가야 될 것 같은데?
오거리 가가지고.
시간이 딱 바로 술집 가야 될 것 같아.
그게 맞아? 되게, 되게 예뻐. 지금 되게 예뻐. 지금 되게 예뻐. 지금 되게 예뻐.
싸가지 없이 저 새벽에 일어나는 거?
<laughs> 새벽에 일어나면은 얼음물을 따라 요만큼. 그리고 물을 다 먹어. 그리고 얼음을 아그작 아그작 씹어 먹어.
어쩌라고.
<laughs> 짜증나게.
네가 얼음 아그작 아그작 씹어먹는데 그거를 나한테 말하는 의도가 뭐야.
아니, 요즘 얼음이 진짜 맛있어. 내 마음이야. 내 하루 좀 알라달라고, 알라달라고?
니 맘만 있냐? 니 맘만 있냐? 아, 알라딘이야 뭐야.
<laughs> 내가 말할 것 같아.
여러분, 제가 레이어드 컷을 했거든요. 근데 티가 하나도 안 나. 이렇게 하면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이게 너무 웃겨.
우리 여기 가자, 여기.
배고파가지고.
여기 가는 거야.
여기는 부여통닭이에요.
여기로 갑시다.
부여통닭. 닭게장. 아, 나 닭게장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나도 닭게장 지금 너무 끌려.
닭게장, 닭게장.
가자마자 닭게장이랑 통닭이랑 시켜서 그냥 마시자.
그니까. 거의 이 정도면 아줌마야. <laughs>
아, 닭게장 맛있겠다.
나 진짜 닭게장 보자마자 이거다 싶었어.
그니까.
안녕.
안녕한.
저희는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내려갈까?
기차를 타러, 기차예요.
기차요.
기차를 타러 가볼게요. 사람 엄청 많아요, 여러분.
뭔 소린가 보네. 예뻐. 지금 되게 예뻐.
지금
지금 되게 예뻐. 지금 되게 예뻐.
<laughs> 진짜 왜 이래. 저는 이제 기차를 타러 왔고요.
이쁘다.
사람이 너무 많은데요? 사람이 너무 많아. 여러분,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너 두상이 되게 이쁘다. <laughs> 두상이? 기차에서도 노숙하네. 저희는 이렇게 기차도 탔고 이제 가고 있어요. 뭐 하는 거야? 저희는 그럼 이따가 내려서 현진이 만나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현진이 만났고요. 그 다음에 바로 술 마시러 갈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메뉴도 골라놨어.
맞아. 맞아.
일단은 닭게장이랑 통닭이랑 소주 2병으로 시작하면 될 것 같아.
소주 두 병?
응.
오케이?
먹고 주정할 수 있을까?
아유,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두 명은, 야, 완전 애기지.
2병은 애기다, 애기. 에휴. 오. 저희 닭게장 하나랑요, 시골 통닭 하나랑 참이슬 2개 주세요. 소주 약해?
어, 나 술이 좀 약해서 맥주 마실라 했어.
괜찮아, 오늘 소주 먹고 죽는다는 거. 술 마시러 왔어요, 저희. 나 어제는 너무 따뜻해가지고 아, 봄이 왔나? 이랬는데 근데 오늘 너무 추웠어.
맞아. 나 그래서 이거에 그냥 이거가 무서워서 못 마시겠어.
야, 너 그 집중력으로 갔으면 서울대 갔겠다.
조용히 해. 안 그래도 못 가서 슬프니까.
고양이 만든다면서요.
아, 그래도 고양이는 됐어.
미안해?
짠.
그럼 저만 떠 먹을게요.
여기 닭게장이 진짜 맛있어.
응. 아, 속 진짜 안 좋겠다. 그냥 보자마자, 야, 닭게장 먹자! 이랬는데.
맞아, 오늘 보자마자 얘 닭게장 무조건 먹어야 된다. 소주 너무 써. 먹어도 먹어도 써.
나 이제 규정이의 근황을 뭐 유튜브로 확인할 수 있어서 편해. 이제 안 물어봐도 그냥 확인이 가능해.
인정. 그럼 보면 맨날, 아유, 오늘도 술 먹구나.
얘는 이런 걸 오늘도 이러구나.
<laughs> 오늘도 술 먹구나.
얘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친구랑.
같이 먹는구나. 펴져가지고 많이 먹으면 못 먹겠더라고.
아니, 난 정말 통닭을 기다리고 있었어.
나 통닭 빨리 먹고 싶어.
나도 통닭, 통닭.
나 진짜로. 그래서 지금 닭똥집만 먹고 있잖아.
안 되겠어. 네 다리도 좀 튀겨야겠어. 튀겨야겠어.
지금 14분.
그래야지.
근데 2차 가면 맨날 취해. <laughs> 2차 가면 취해.
외교성을 멀쩡한 거야.
진짜.
1차까지는 괜찮은데 2차 가면 취해.
어제도 2차 갔는데 취했어.
감사합니다.
떨어진 거 아니야?
잘 먹네. 역시 유튜버.
유튜버 뭔 상관이야.
여기 부야통닭.
영원히.
어머, 이빨 얘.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미쳤나봐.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집에 잘
그러니까
주는
갔으니까.
그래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노래방을 갔거든?
<laughs> 노래방 하는데 바닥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이러면서.
애가 그냥 바닥에 주저앉는 거야. 나 깜짝 놀랐어.
저희는 이제 1차 가가지고 2차로 노래방 갔다가 그 다음에 3차로 또 술 마시러 갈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2차로 노래방 왔어요.
아, 노래방 2차야?
저희는 지금 노래방 갔다가 지금 <laughs> 3차로 저희 엄마가 일하고 있는 가게에 가고 있고요. <laughs> 욕먹는 거 아니야? 왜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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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정이 왔어요. 밥 먹으러.
뭐 찍어? 너 뭐 찍어?
유튜브요. 엄마 나 밥 먹으러 왔어.
누구랑?
애들이랑 술 한잔 하려고.
미쳤네. 어디, 어디?
애들 저기 있어.
빨리 가, 그럼. 가, 앉아.
알았어, 먹을게. 엄마 인사해줘. <laughs> 지금 엄마가 많이 부끄럽나 봐요. 아니야, 돈 반 좀 내게.
네, 그러면 소주 마시고 가지고.
이제 현진이는 갔고 서연이라는 친구가 와가지고 같이 서연이랑 술 이어서 마실 것 같아요.
어디야?
받았어, 전화? 여보세요? 어디야? 참이슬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규정이 왔어.
왜?
규정이 밥 먹으러 왔어. 아! 인사하고 왔어? 뭐래?
많이 먹어, 많이 먹어.
<laughs> 우리 아빠 귀여워. 야, 근데 여기 고기 맛있긴 하다. 우리 고모 가게여서가 아니라 맛있긴 하다, 고기가. 인정?
난 좀 이따 먹게.
지금 3차 왔는데 조금 취해가지고요. 지금 또 4차로 갈 것 같아요. 4차에는 서연이 와가지고 서연이랑 같이 4차 가고 그 다음에 집 갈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술 파티다. 이렇게 서연이랑 동해 만나서 3차 가고 있어요.
우와, 한신 개구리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치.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3차에 왔어요. 그래서 계란말이랑 뭐 시켰지?
김치전골.
김치전골 시켜서 그거랑 소주랑 이렇게 마시려고 합니다.
내가 마셔야지. 깨놓고 나를 계속 비꼬는 거야.
말도 안 돼, 진짜. 이해 없어. 이해 없어?
무슨 말이야?
이해할 어이가 없어.
어이없어?
어이없어.
내가 도로 진짜 나보 밤에 전화해가지고 다음 솔직하게 말하겠다고 계속 이랬는데 아 미안한데 나 너무 피곤한데 끊을래?
아!
이러는 거야. 나 일하다가 솔직히 이 지경 갔어. 잘라서 그냥.
와, 맛있다. 뭔 말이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아, 근데 진짜 그런 상황이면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약간 이런 거야. 안녕하세요. 저희 3차예요.
3차 왔어요, 3차.
심규정 약간 좀 막갔어요. <laughs>
저희 지금 3차 왔는데 저 지금 취한 것 같아요.
취한 거 같아요가 아니야.
벌써
취했어.
어지러워.
저는 이제 술이 취해가지고 <laughs> 영상 못 찍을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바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귀요기.
안녕. 지금 비하인드 <laughs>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지금 4차를 갑니다. 저희 지금 끝도 없어요. 그래서 취해가지고 지금 영상도 못 켤 것 같아서. 안녕.